이번 판은 워익? 이러면 이 판은 강하게 좀 빌드업 해야겠다. 초반에는 나오는 대로 좀 가겠습니다. 이 번을 먹고 전리품에 워익 전리품을 더해가지고 뭔가를 가본다? 이거? 이러면 일단 이번 판은 업하고 강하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은 워익이니까 이겨서 돈 번다는 마인드. 자, 도장도 좀 확인해보고 대천사 쪽이면 여기다 줄게요. 앞배치 갱플 한번 간다? 프라이팬 세 개? 그 중에 제 건 없겠죠? 드실 건가? 다들? 뭔가 남주기 싫어가지고 먹은 거 같은데? 워익맵이라 저는 업하겠습니다. 헐, 이럴수가. 정복자까지 먹으면서 이대로 가면 저는 떼돈 벌어요. 외투 만난 거 너무 좋고 다 돈인데 이거 초반에. <laughs> 정정무? 진짜 이거 정정무 가버릴까요? 재밌겠는데? 약간 이자도 볼 겸 정정무 안배사? 말 안된다. 그리고 원래 기존 사절 조합은 어 약간 어느정도 브론즈 증강을 의식한 것도 있고 그런 조합으로 나와있다 보니까 욕심내가지고 육정복에 사사절? 그럼 떼돈 벌긴 하겠다. 아니 이게 진짜 된다고? 이러면 나 부잔데? 어, 아까비. 약간 아쉬운데 스웨인? 그리고 정복바이? 갱플 줄까 좀 고민했는데 주문력 올라가면 이 바이의 쉴드가 올라가니까 초반 단계에서는 바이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딜탱을 해줘가지고 파밍 좋다. 그리고 이번 턴에 스웨인 찾아야겠다. 그리고 이 경우 그냥 사사절 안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 진짜 이거 스웨인은 찾아야 돼요. 됐네? 이렇게 가자. 뭐 이 정도만 돼도 알아서 암베사가 다 해주겠죠? 잘 싸우는데 진짜로? 확실히 이게 암베사를 이런 템트리로 가면 다른 건 몰라도 딜은 좀 확실하긴 해요. 맞으면 바로 죽지만 기적적으로 이성 안 될까? 되면 좀 그랬지. 지겠다 이건. 대답게 아껴가지고. 아닌가? 이정손이라 모른다? 좋아.
다르긴 하네 피읍이. 이제 저거를 가렌한테 넣어주면 킹왕짱 가렌? <laughs> 갱플 좋고 복제기 두 개. 아니면 저템을 갱플한테 넣고 사형변을 가가지고 갱플 캐리? 앞배치로다가? 아무리 이거 복제기 세 개 있다 그래도 갱플을 보는 게 맞나? 비카형? 일단 확실한 건 갱플을 가든 안 가든 저는 여기서 팔 렙이 맞고요. 돌려가지고 암베사가 나오면 저쪽으로 가는 거고, 진짜 그냥 가렌고? 고민되는데? 나 아직은 뭐 잘하고 있으니까. 이번 턴이 가장 위험한 턴이긴 해요. 이겼고 일단 가렌 사놓고 정복자를 두를 거라면 다형변은 배제가 맞긴 해요. 육정복을 봐야 되니까. 이 번 먹으면 암베사 캐리 제대로인데? 그러나 일 번을 먹고 맛있는 거 저배사? <laughs> 아니 근데 저배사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가렌 같은 경우 보호막이 예, 삼성되면 기가 막히긴 하겠네요. 그래서 이 번을 넣고 가면 백오십 퍼센트면 대략적으로 한 이천이 넘는다는 건데 일단 좀 더 돌려야 되긴 해요. 음... 일단 이성 붙이긴 했습니다. 끝없는 절망바이? 삼성되면 보호막량이 가렌 조금 더 높긴 해요. 바이가 다 잡았고 끝없는 절망바이. 절망 그만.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슉. 윽. 잠깐 좋은 아이디어 떠올랐는데요, 여러분들? 그런 거 어때요? 앞배치 생선 갱플? <laughs> 어? 아니 잠깐만, 이론상 괜찮은 거 아닌가 혹시? 느낌 좀 오는데? 앞생갱? 코미디긴 하네. 진짜 그냥 여기다가 수은을 넣고 가버린다? 슬쩍 맛만 좀 봐볼까요? 앞생갱? 일단 둘러보고 레나타가 두 명, 갱플 여섯 개 빠졌네요. 제가 들고 있는 거 빼고. 이거는 좀 더 돌려야 되지 않나 그래도?
됐다. 이제 안 돌려도 된다 이러면. 일단 앞생갱 봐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골 때리긴 하네. 앞생갱 할 거면 그 사형변을 넣어줄 필요도 없긴 하죠. 어차피 넣어줘봤자 그 뭐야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. 내구력이요. 그 딜량을 보면 당연히 암베사가 지금 극딜이라 더 높은 건 당연한 건데 은근히 좀 보여줘요, 앞생갱. 그렇다면 여기서 갱플 관련으로 뭔가 맛있는 거를 준다면 기분이 좀 좋긴 하겠죠? 극적? 앞생갱 가는데 저거는 좀 그렇고, 약자 도륙? 종결자는 뭐 그냥 무난하게 좋은 거죠? 뛰어들기, 약자 도륙? 근데 이거 무대 넣어야 되지 않나요? 일단 먹어보자. 그러면 구인수가 아니고 무대를 넣어야겠는데? 일단 보겠습니다. 다투다 정도면 된 것 같고. 오, 터지네 이게? 어, 근데 이게 아닌가? 방금 이거 암베사 딜인가? 평타에는 들어가고 스킬에 안 들어가는 것 같죠? 되는 건가? 잠깐. 앞생갱? 원래는 이거 그냥 모대 주려고 했거든요? 모대에 이템 주면 누가 봐도 맛있기 때문에 그게 당연한 얘기긴 한데 이건 앞생갱이다. <laughs> 그럼 잠깐만, 무대 하나 먹어볼까요? 구인수는 좀 제가 볼 때 오래 걸리고 어 이거 모대템을 처리하는 게 좀 까다로운데 진짜 한번 해볼게요. 앞생갱. 제가 볼 때 앞에 있다 보니까 수호는 무조건 줘야 될 것 같고, 모대한테 크라운가드부터 쉴드 받아야 되니까 빨리 이렇게 만들고, 요 정도? 앞생갱 뒤를 보면 오! <laughs> 어 진짜 잠깐만, 딜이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확실히? 아니 빨리 갱플 팔고 트위치 써요. 아니 갱플이 원래 인기가 많긴 한데 이 판은 유독 많은데요. 아홉 개? 화공과 레나타는 나란히 가셨고, 아니 이거 갱플 삼성 보려고 돌리는 게 좀 서운하긴 한데 일단 그래도 돈이 많은 판이니까 좀 있어보죠. 좋아. 아니 앞생갱? 이것이 앞생갱이다?
<laughs> 진짜 웃음만 나오네? 물론 모데가 지금은 거의 다 하고 있긴 해요. 일단 투사 한 명 죽었다. 이런 갱플이 좀 풀려가지고 좀 돌려도 돼요. 대저압기 세 개? 아 진짜 이건 그냥 찾고 가자. 어차피 부자야. 뭐래도 일 등인데 조금 멋있게 이기면 좋잖아요. 워익? 막타 처리용으로 워익도 굉장히 좋고 르블랑도 있으면 그냥 넣어주면 굉장히 좋아요. 녹서스랑은 워낙에 잘 맞는 친구들이라 캐틀도 잘 맞고. 예? 아니 근데 갱플이 어떻게 오코보다 귀하지? 아 일단 딜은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렇지, 한 번에 슉슉 다 녹긴 해요. 근데 뒤에 놔도 사실 이 정도 하지 않을까요? 아닌가? 뒤에 놓으면 이렇게 못하나? 아무튼 어마어마하긴 합니다. 주면 좀 서운해. 그렇지. 정복 하나 더? 아 진짜 정복 하나 더 주면 안 돼. 그렇지. 견제해가지고 고맙고. 다음 끝. 합리적으로는 이게 훨씬 좋긴 했어요. 그럼 정손 한 개 빼고 좀 바꿔주면 되다 보니까.
대전국은 충성을 다하길 마련.
<laughs> 아, 이 삼성.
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<laughs> 빅토르? 안 살 수가 없게 만들긴 하네요. 이렇게 그냥 갱플이랑 같이 뚫어볼까 여기를? 한번 봐보겠습니다. 같이 뚫기 시작하면 채찍 한번 하고 이러고 갱플이 슉슉하면 잘 녹긴 하죠? 좋아. 그리고 조만간 유물 한 개 나옵니다. 빅토르 사놓고 그냥 구 레벨에 저거 하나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제이스는 견제 의미도 있어가지고 좀 들고 있고. 이용까지? 먹을 템도 없는데? 아니 근데 세상에 갱플이 왜 이렇게 귀한 거야. 다른 사람들 다 구 레벨인데 이거 돌린다고 업을 못했어요. 음. 그래도 돈값하고 있는 거 맞겠지? 갱플형? 와, 딜은 진짜 많이 넣었다 이번에. 좋긴 한데 진짜로. 좋습니다. 여기도 구 레벨. 다 구 레벨이거든요? 사절의 멜추가, 육고물, 형변. 제이스 안 판다. 구원? 아니 얼마나 먹을 템이 없으면 지금 구원을 먹어.
어, 이건 버려주자. 한 개는 나올 만하지 않나요? 그래도? 오히려 좋아. 이 기세로 얘 삼성을 찍어버리자. 완벽. 아무리 요즘 팔렙 바닥 메타라고는 하지만 이렇게까지 바닥하진 않는데요. 다쿠 이상 붙으면 업하는 게 정석이긴 하죠. 아무튼 딜 엄청 잘 들어가고 약자 도륙이 있어가지고 그런가? 진짜 많이 넣어요. 죽을 듯 말 듯 잘 죽지도 않고. 근데 이제는 힘 다 빠졌고요. 제이스한테 한 번에 다 터지기 좋은 배치. 유물 하나 더? 뭐죠? 고연포까지? 아, 근데 냉정하게 고연포까지 주는 건 맛없다.
난 내 방식대로 해.
그냥 이 템이 딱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빅토르 없어도 일 등일 것 같으니까 없이 가고.
하긴 말이야.
아니 저 갱플이 왜 절로 가요? 섭섭하다 섭섭해. 진짜 섭섭해 안 나오면. 진짜 너 너무한다 진짜로 갱플씨.
내 이름을 새겨주마.
썸네일 좀 빠르게 찍어놓고 가보겠습니다. 다를 거예요. 한번 보여줘. 구백 정도? 그러니까 막각이 되어있는 상태입니다. 오, 진짜 다르긴 한데 고연포까지 있었으면 뒤에를 때리긴 했겠지만 별로 상관없어가지고 완벽했다. 바이 한 마리 남았는데 바이 찍으면 나가겠죠? 안 찍어야겠다 바이. 잠시만요. 재밌는 생각을 났는데? 여러분들 이거 그러니까 제가 뭘 생각했냐면 이렇게 하고 얘가 이제 스킬 쓰면 저기 링크가 이렇게 걸리거든요? 그게 이제 고정 피해로 다 들어가다 보니까 얘로 한번 링크 걸어보죠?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제 이렇게 네 명을 걸어요. 걸면 누굴 때려도 이제 서로 연관돼가지고 같이 맞는 거죠. 추가로. 그래서 제가 링크 저 르블랑으로 준비한 게 하나 있긴 한데 그건 나중으로 가고 이 번으로 공격력 조금 더 올리기, 이걸로 약간의 공격력 올리기. 기사의 맹세를 먹을까 하다가 피업보다는 그냥 딜 올리는 게 더 보기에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. 머리도 일 등이니까요. 그렇지. 아, 갱플 맛있긴 했지만 너무 늦게 나왔어. 딜량 이 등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앞배치 갱플을 만들어봤는데 맛있긴 하네요.